안녕하세요. 가톨릭 미디어를 말하다 박은미입니다. 언론의 역할을 흔히 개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권력의 남용을 비판하고 정론으로 이끄는 파수견, 정찰견 역할을 하는가 하면 권력의 입맛에 맞게 애완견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 언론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지 오늘 시간 함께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실 분들입니다. 천주교 매스컴 위원회 서석희 신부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평론가 정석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주언론 시민연합의 조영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소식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태안 앞바다 기름 유출 사고에 이어서 온 국민을 놀라게 했던 사건이었죠?
음, 네, 그 일월 삼십일일이었죠. 여수 앞바다에서 유조선이 그 지에스 칼텍스 송유관을 들이받아서 뭐 십팔만, 십육만 사천 리터의 원유가 좀 유출돼서 여수 시민들이 크나큰 재앙이 덮친 건데요.
네.
이 처리 과정에서 지에스가 뭐 관계기관에 한 시간 늦게 뭐 신고한 것도 문제가 됐었고요. 또 하나가 원유 유출량도 초기에 팔백 리터 정도밖에 안 됐다고 얘기했었는데 나중에 조사한 바로는 이백 배가 넘는 십육만 사천 리터가 어, 유출된 것으로 확인되어서 뭐 지에스에 대한 책임론이 좀 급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사고 원인은 밝혀졌나요?
음. 네, 뭐 이번 사고 원인은 뭐 천재지변이라기보다는 인재라고 하는데요.
네.
예를 들어 뭐 두 시간 걸리는 거리를 한 시간 만에 과속해서 들어오는 과정에서 아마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거기 앞서서 좀
네.
네.
의아한 점,
음,
음, 음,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왜 국제적 관례로는 이 사고가 나면 선박 이름이나 그 해당 회사 이름을
음, 음,
음,
붙인다고 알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왜 우리나라는 그 지역명을 붙여서 여수가 지금 그 이미지상 피해를 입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알고 싶어요.
뭐 여수 앞바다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 태안 앞바다도 삼성중공업 유조선이 사고를 일으킨 건데 그냥 태안 앞바다 기름 유출 사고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음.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말씀드렸듯이 뭐 책임 소재를 가리기 위한 일종의 물타기의 수단으로 뭐 사용되거나 악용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럼 우리도 선생님 지-, 문제 지적하셨던 대로 이번 여수 앞바다 사고라고 하지 말고 지에스 칼텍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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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송유관 뭐, 네, 기름 사고.
네, 뭐 기름 유출 사고 이렇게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아까 질문에 이어서 그 방송이 어떻게 보도했는지.
네. 음, 그 방송 크게 세 가지 문제가 좀 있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가 어, 사안에 비해서 너무 절대적으로 적은 보도량.
네.
사건 초기 한 일주일간 보도 건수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각각 열 건, 열 건, 여덟 건. 어, 비교를 해보면 이천칠 년 십이월이었죠. 이제 태안 앞바다, 아까 얘기했던 이제 삼성중공업 원유가 유출된 날이었는데 그때 생각해보면 선거 때였어요.
삼성, 네. 음.
십이월 달은 선거 막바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주일간 마흔에서 마흔다섯 건.
네네.
근데 지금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하고 있다는 게 문제이죠, 이제.
음. 그 당시 삼성 기름 유출과 이번 그 지에스 경우에 기름 유출량 자체가 이렇게 사, 사고 크기가 달라서일까요?
음, 네. 음. 뭐 예를 들어 그 기름 그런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 기름 유출량도 유출량이지만 피해 정도가 뭐 백이 유출되고 해서 됐다고 해서 백이 되고 십이 유출됐다고 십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음.
빠-, 어느 만큼 빠르게 그걸 방제를 했, 했느냐, 국민들의 관심을 받고 뭐 자원봉사자들이 왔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히 사건 크기만 보에 따라서 보도량이 많다 적다 이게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그 세 방송사단 전 기간 동안 좀 보도량이 적었는데 특히 케이비에스가 다른 뭐 에스비에스, 엠비씨는 한 건씩 다뤘지만 단신으로만 다뤘어요.
음.
오늘 오전 열 시쯤 전남 여수시 낙포동 원유부두에서 싱가포르 선적의 유조선이 송유관에 들이받으면서 원유가 부두 앞 사 킬로미터 해상까지 유출됐습니다. 해경과 여수항만청은 방제선 등 칠십여 척을 동원해 긴급 방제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게 적은 양인지 양을 가늠하기 어려운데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네.
네네.
보통 이제 방송 뉴스 건수 건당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예, 방송이 됩니다.
음. 음. 아.
이 방송 같은 경우는 한 이십 초?
음.
아.
많으면 이십 초 내외가 됐을 텐데요.
음.
그런 뭐 한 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은 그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의 보도량이고 이, 이날뿐만이 아니라 이월
네네. 음.
여수 앞바다 원유 유출 사고가 발생한 지.
일일에도 뭐 열 번째 꼭지, 그리고 이월 이일에도 열네 번째, 그
음.
음.
다음부터는 스무 번째 내외였는데 반대로 이제 비교해 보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보통 열 번째 이내에서 그 방송을 했다는 점을 좀 상기해
음.
이게 뒷순서면 지역 방송에 잘 안 나온다면서요.
보면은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뭐 한 시간으로 따지면 뭐 아홉 시나 여덟 시 한 이삼십 분, 삼십 분이 지나가면은 서울에서 기준을 봤을 때 하는 뉴스들이 지역에서는 다른 뉴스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지역 뉴스, 흔히 말하는 로컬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지역 뉴스? 네네. 음.
지역 뉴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수번째 이상 넘어가면은 이게 전국민이 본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어렵다고 봐야죠.
음. 네. 지에스 칼텍스의 책임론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도가 되었나요?
음, 네, 뭐 늦장 신고와 원유 유출량이 축소되면서 그것에 대한 이제 향후 대처에 좀 많은 혼선이 좀 초래가 되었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팔백 톤 유출과 십육만 톤 유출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음.
실제로 투입되는 양도 다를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혼선들을 초래했고, 이제 이월 삼일 월요일 날 그 여수 해양청에서 발-, 중간 수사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그 제한 속도, 이제 평소 속도보다 빠르게 배가 진입했고 그로 인해서 사고가 났다고 얘기했는데 방송 삼 사 모두 다루긴 했어요. 그거를 한 건씩 다루긴 했는데 그 초점이 조금 다릅니다.
음.
예를 들어 이제 MBC 같은 경우는 빠르게 온 것이 문제가 되었다라고
사고의 원인도 발표됐습니다. 한마디로 과속
음.
했고, 그 에스비에스도 애초 업계, 업체 발표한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이 유출됐다
때문인데요.
네.
얘기했는데 이게 지에스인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여수 앞바다 기름 유출량이 정유업체
업체가 누구인지 업체,
음.
발표보다 이백 배 이상 많은.
업체만 나오고 실제 그걸 누가 도선사가 탔고 누가 유도했고 그 배가 어디로 들어왔는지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은 업체가 어디지?
음. 네.
그냥 업체인가 보다 생각할 정도였고요. 다만 케이비에스가 첫날 보도에서 좀 제가 부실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나마 이제 지에스 측의 늑장 신고 등등이 문제를 키웠다 이렇게 좀
음. 음.
이번 원유 유출 사고 원인은 지에스 칼텍스의 미숙한
지에스를 직접 언급한 보도가 있어서 그나마 좀 체면을
음.
대처가 화를 키웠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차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고 초기 세 시간 가까이나 파손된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윤진숙 장관에 대한 보도는 지나치게 넘쳐나는 상황이었죠.
송유관에서 원유가 바다로 쏟아져 나왔지만 그대로.
음.
근데 이렇게 돌이켜보면 그 많은 분들이 여수 앞바다 내지는 그 지에스 칼텍스보다는 윤진숙 전 장관 경질
음.
네.
그 발언 그 얘기 많이 듣는데 결정적으로 경질되게 된 발언을 한번 들어보고 또 말씀 진행하겠습니다.
음. 음. 네.
실제로 일 차 피해자는 지에스칼텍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차 피해가 우리 어민들한테 있기 때문에 어민들에 대한 거는 먼저 지에스칼텍스에서 하고 난 다음.
네.
네.
사고 주체가 지금 지에스 칼텍스인 거잖아요. 근데
네, 그게 이월 오일 날 그 말을 했고 실제 이월 육일 날 오후에 전격 경질이 되었습니다.
음.
뭐, 뭐 초스피드로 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자 이제 방송사들이 뭐 전격 경질됐다, 박 대통령이 신속하게 대응을 했다 이런 점을 좀 부각하면서 책임 소재가 그 임명권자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언급보다는 윤진숙 전 장관의 개인적 일탈, 음.
음.
개인적 자질의 문제에만 국한해서 보도하는 것들이 좀 문제라고 봅니다.
네. 지금 방송에서 단신 처리하거나 좀 하여튼 보도량이 현저히 줄었, 그 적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신문 보도의 경우는 어땠나요?
음, 네. 네. 어, 신문은 조금 다른데요. 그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그 수첩 인사를 직접적으로 거론하면서 뛰어난 연구자였는데 괜히 이렇게 데려와서 연구자 한 명을, 뛰어난 여성 연구자 한 명을 잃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중앙일보는 이 차제의 시스템을 개선해야 된다.
음. 음. 네. 임명 시스템. 네.
예, 그렇죠. 그런 얘기도 하고, 동아일, 뭐 한겨레 같은 경우는 여당에서도 반대한 인물이 임무를 강행했기 때문에 예고된 참사였다.
네.
뭐 이 정도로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그럼 이번 이 지에스 칼텍스 원유 유출 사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음. 네. 뭐 예를 들어 그 태안 앞바다 그때 아까 얘기했던 이제 삼성중공업 그때는 그 자원봉사자만 해도 백이십삼만 명이 왔었다.
네. 그랬죠.
예, 엄청나게 자기 건강까지 걱정하지 않고 와서 했던 자원봉사자들이 엄청났고 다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네. 음. 음.
갯벌이 이제 검은색 갯벌에 흰색 옷을 입은 방제복을 입은 자원봉사자들.
네네. 음.
그래서 해외 토픽에도 많이 소개되고 이거 특이한 현상이다.
네네.
대한민국 국민들 뭐 특-, 특이하다 내지는 대단하다 음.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당시에는 그 자원봉사자들을 거기로 오게끔 했던 언론의 역할도 굉장히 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요.
음. 음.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해요.
음.
네, 그렇죠.
돼요. 언론의 의제 설정 능력.
예.
이런 부분이 그 민주 언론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뭐, 예.
신부님께서도 이 부분 언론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뭐 보태주신다면.
어떤 일이 먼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인가를 정말 이렇게 정해서 아주 그 국민의 알 권리를 이렇게 충족시켜주고 또한 그런 그 알 권리를 충족시켜줄 뿐만 아니라 어, 올바른 여론 형성이죠.
맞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올바른 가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끔 또 안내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또 언론의 소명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가 언론을 또 신뢰할 수 있게끔 신뢰할 수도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뭐 정말 의제 설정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아주 값진 어떤 그런 소명으로 이렇게 언론이 가지고 있다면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 국민들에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네요.
네. 네. 실제로 지금 이번 여수 그 피해를 입은 어민들의 상황은 어떤지 어떻게 조치가 됐는지 알려져 있지 않은 것이 사실은 정말 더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네.
네, 재벌 총수들의 법정 패션이라고 불리울 만큼 이렇게 법정에 출두하는 모습인데요.
네. 네.
좀 그래도 좀 오랜만에 보는 모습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월 십일일 날과 십이일 날 연이어서 좀 판결이 나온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십일 같은, 십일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중앙지법에서 한화의 김승연 회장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위장 계열사를 지원하기 위해서 계열사 돈을 갖다 썼죠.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회사에 피해를 입힌 혐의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네, 그렇죠.
선고 집행유예라는 거 나오는 거죠. 바로 나오는 거고 또 같은 법원이 같은 날 그 엘아이지 구자원 회-, 회장이라고 있습니다.
음,
사기성 이천억 원에 달하는 사기성 어음을 발행해서 피해를 줬다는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구속 중이었는데요.
음,
이 구자원 회장에게도 실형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그러니까 재벌 회장들을 이렇게 풀어주기 위한 사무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실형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네, 음,
사실 집행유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거든요. 이런 법칙이 다시 부활된 거 아니냐. 뭐 유전무죄, 무전유죄.
음,
그 얘기가 좀 나왔었고요. 또 하나가 십이일 날 그 이십칠억 원의 조세포탈 혐의로 구속돼 있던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의 차남 전재용 씨 등에 대해서도 집행유예 사 년 선고가 나왔습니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또 나온 말이 유권무죄, 무권유죄. 그러니까 권-, 권력이 있으면 하는 무죄고 권력이 없으면 유죄다.
음. 권력이 있으면. 음.
이런 말이 또 항간에 떠돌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서민들은, 그러니까 돈 없고 권력이 없는 서민들은 엄하게 처벌받고, 또 이런 재벌 총수들의 경우 권력이 돈 있는 분들은 솜방망이 처벌을 받지 않나, 이렇게 해서 권력의 잣대가 이중적이다, 이런 비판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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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실제로 보도는 어떻게 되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관련해서 뭐 이번에는 신문하고 방송 좀 통틀어서 같이 얘기해 보면 좋을 텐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게 엠비씨와 조선일보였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 엠비씨는 사안을 축소함으로써 은근슬쩍 넘어가는 형태이고, 뭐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역으로 그 재계와 하나의 입장을 부각하면서 사안을 왜곡시키는 케이스였습니다.
네. 음. 네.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정도는, 특히 케이비에스는 어떻게 보도했냐면은 삼성의 이건희 회장, 그 현대 뭐 현대차의 정몽구 회장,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 등을 언급하면서 국민 법감정과 전혀 이렇게 떨어, 동떨어져 있다.
네. 음.
그래서 국민의 지탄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 판결의 문제점들을 음. 조목조목 짚어서 좀 차이를 보였습니다.
오늘 서울고법에서 열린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과 구자원 엘아이지 회장에 대한 재판에서 두 총수 모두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총수들 죄목에 비춰볼 때 지나치게 온정적인 판결로 국민들의 법 감정과 거리가 있다는 비판도 거셉니다.
네.
네, 관련해서 엠비씨는 이걸 단신으로 좀 처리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재판 결과만 아주 간단하게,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십팔 초, 이십 초
음.
어,
일량 안에서 재판 결과만 간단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어, 왜 저 사람들이 뭐 천문학 이천억이면 작은 돈이 아니고 엄청난 돈이죠.
네네.
그 뭐 개인에게 피해를 입히던 회사에 피해를 입히던 간에 엄청난 그 피해를 입혔는데 집행유예 나왔다. 왜 나온지는 모르는 겁니다, 이게.
음.
어.
네.
그러면 조선일보는 어떻게 본질을 왜곡했어요?
네, 그 뭐 본질을 왜곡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엠비씨처럼 축소하는 방법도 있고 아예 다른 의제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 물타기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음,
음.
이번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 관련 소식을 전하면서 두 개의 큰 기사로 재계와 하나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좀 대변한 것이 좀 문제라고 보는데요.
음,
음. 조선일보 십이일자 팔 면의 제목이 일 년 내내 찬바람 맞던 재계 봄 기운이 퍼지는 느낌이다.
네.
참 시적인, 예. 보통 기사하면 좀 드라이하게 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고 그 안에 보면은 뭐 재판장이 집행유예를 언급하자 김 회장은 믿기지 않는 듯 눈을 번쩍 뜨며 깜빡였다.
네. 네.
음,
믿기지 않았나 보죠.
네.
<laughs> 그것도.
번쩍 그런 재판 과정을 기사가 아니라 마치 이게 칼럼도 아닌 뭐 시적 표현으로
어, 음,
에세이 쓰듯이.
소설처럼 예,
음, 음.
네.
에세이를 하면서 과연 이게 뭐가 문제인지 전혀 얘기하지 않는 거고 또 하나가 또 재계 입장을 좀 언급한 것도 있는데요.
음.
현 정부 들어 대기업 오너 비리에 대한 법원의 판결 경향이 선처주의에서 엄벌주의로 바뀌면서 뭐 재계 유독 가혹하다는 비난이 많다.
그 집행유예가 가혹하다는 뜻이에요?
음.
아, 천, 초, 초기에, 작년에
초기에.
음,
초기에 이제 그 재벌 오너에 대해서 좀 강하게 처, 예,
음, 음, 음,
구형할 때. 음.
구형하다 보니까 이게 불만이 많았다. 근데 이번 기회로 이런 기조가 변하는 거 아니냐라고
음.
음,
하면서 또 비삼면에서는 어, 이번 한화 김승연 회장의 집행유예로 이제 하나의 대규모 사업,
음.
음.
장기 플레, 프로젝트가 활기를 띨 것이다 라는 거를 적극적으로 보도를, 예, 홍보, 거의 홍보성 글이라고 봐야죠.
홍보까지.
좀 의심스러웠어요. 의심스러운 게 의구심이 있는데 보통 이제 신문들에서 중앙일보가 삼성과의 특수성 때문에 뭐 재벌 friendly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네네.
뭐 이번엔 동아도 그렇고 중앙도 그렇고 약간 좀 드라이하게 보도를 했는데 조선일보만 이렇게 티나게 하는 이유가 뭘까?
음.
저는 좀 속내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건 조금 다른 얘기일지도 모르겠는데요.
네.
이렇게 저기 분식회계를 한 경우 외국에는 거의 회사가 망하거나 아니면 재벌 총수들은 거의 종신형에 처해진다고 하거든요.
네. 네. 이런 분식회계를 한 그 회계 법인 같은 경우는 퇴장이죠. 그 얼마 전에 다뤘던 그 정, 고객 정보 유출 이런 것들은 그 이번에 과태료가 육백만 원씩 됐다고 합니다.
음.
각 그 카드사 세 곳이
어, 정말?
어.
육백만 원인데 이게 지금 법정 최고액이라고 합니다.
어.
이야.
그러니까 육백만 원 보통 개인 한도도 육백만 원 넘잖아요.
음, 음.
넘는데 이게 법정 한도액이기 때문에 육백만 원인데 만약에 예를 외국 같은 경우는 징벌적 손해배상이 들어갔겠죠.
음. 음. 기업도 기업이고 이 이제 사건 보도들을 보면서 진짜 언론의 역할이 과연 뭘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의회에서는 이제 준법, 법치주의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음.
법치주의라는 게 법을 따르는 건데 실상 그 법이라는 것이 그 서민들, 일반적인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엄격하고 법을 따라야 된다고 강조를 하지만 또 강요도 하지만 실제 이제 권력이나 뭐 경제 권력, 뭐 정치 권력들에서는 법을 어기기가 일수이고 또 법원이나 검찰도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해서 엄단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느슨하게 뭐 온정적으로 판단, 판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언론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제기하지 않으면은 아 그냥 풀려났나 보다, 뭐 재계 같은 경우는 국가에 이바지한, 경제 이바지한 바가 크고 건강이 안 좋다.
음. 음.
근데 사실 감옥에서 건강상으로 돌아가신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 뭐 집행유예나 아니면 가석방으로 나오기 굉장히 힘듭니다.
음. 그렇죠.
네, 그렇게 되고 또 이제 그 감방 같은 데 보면 경제사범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천 년대 초반에 보통 일억 정도의 손해를 끼치면 이제 일부러 사기치는 경우도 많지만 사업하다 보면 부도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음, 음.
그런 분들도 다 경제사범 통틀어서 하고 보통 일억 손해를 끼치면은 보통 일 년 정도 산다, 실형을 이렇게 보통 얘기하고 있어요.
네. 음.
근데 수천억의 손해를 끼친 재벌 총수들은 집행유예로 버젓이 나오는 현실, 이걸 비판하지 얼-, 않는 언론들이 과연 언론으로서의 자격이 있을까?
다 나오고. 신부님, 이 언론의 공공성, 공공의 선을 위해서 언론이 해야 할 역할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교회의 입장으로 조금 말씀해 주신다면.
그, 그동안에 우리 가톨릭 교회는 여러 가지 그 매스미디어라든가 이런 미디어에 관련돼 가지고 항상 그렇게 지침을 줘왔죠. 그 중에 특별히 뭐 이제 그 제가 소개하자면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께서 그 홍보주일 담화문에서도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음.
아무튼 그 방송사들은 개인의 상업적 이익의 보호수단도 권력의 도구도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엘리트들의 선전수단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 스스로 이게 도구가 되지 말고 스스로 정말 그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 정말 사회의 아젠다를 정말 올바른 그 아젠다를 이렇게 주면서 정말 사회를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게끔 이끌어주는 그런 아주 그 신성한 소명이라고 할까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의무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런 의무를 가졌다라고 생각하면서 좀 더 이렇게 언론이, 언론사가 또 언론인들을 비롯해가지고 언론사가 어, 우리 국민에게 알 권리뿐만 아니라 정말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언론사들로서의 노력을 계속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네.
뭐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라고밖에 저는 말씀드릴 수 없네요.
네.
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예.
네. 우리 언론이 어, 공동선을 위해서 존재하는 언론, 그리고 정찰견, 파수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당한 현실을 비판할 수 있는 그런 언론으로 바로 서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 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